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나오는 모든 백성들을 친히 만나주시고 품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전히 주님 앞에 맡겨진 영혼들을 주님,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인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 말씀대로, 주님 뜻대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옵나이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더 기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정말 내 전심을 다해 섬기며 내 온몸과 마음을 다해 섬기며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심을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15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찬양하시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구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리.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좀 과격한 표현이긴 한데요. 구글에 20대 영정사진 이렇게 치면은 젊은 청년과 어떤 사람이 굉장히 비싼 외제차 앞에 서서 포즈를 취하는 그런 사진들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또 아주 어린 20대 초반이 된 이 사회 초년생들이 좋은 차를 타고 싶잖아요. 비싸고 되게 고급 외제차를 타고 싶어 하는데 얘네들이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중고라도 비싼 차를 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에게 비싼 중고차를 고금리 대출을 통해서 살 수 있도록 해주는 딜러들이랑 사진을 찍은 그런 사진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분들은 그렇게 홍보도 하는 겸 해서 그렇게 사진을 올리는데요. 정말 이때 20대 때 이런 중고차로도 4천, 5천 하는 차들을 그냥 전부 신용대출을 받아서 사게 됩니다. 그러면은 뭐 예상하시겠지만 20대는 내내 빚에 끌려다니게 되고요. 언젠가는 이 차도 없어지고 빚만 남게 되는 상황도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진을 두고 20대 영정사진이다 이런 식으로 좀 과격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 차를 왜 사는가 보면 멋있으니까 삽니다. 사실 이유는 너무 간단합니다. 왜 이런 차를 타고 싶어 하냐 이러면은 내 친구들, 내 또래들 혹은 나보다도 나이가 많고 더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이런 차 안 타고 다니고 못 타고 다니는데 내가 이런 차 타고 다니면 멋있으니까, 내가 이런 차를 타고 다니면 남들에게 멋있어 보이고 이성에게 더 잘 보일 수 있으니까 이런 차를 사고 싶어 합니다. 특히 이제 비슷한 연령 또래들에게 내가 더 나은 사람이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없어질 자랑들을 왜 하는가? 참 허세나 이런 것들을 너무 부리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이 초대교회의 모습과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야고보의 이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13절에서 야고보는 어떤 도시에 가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겠다 하는 그 사람들에게 얘기하겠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우리의 생명은 안개와 같이 사라진다라고 야고보는 말합니다. 생명은 참으로 이런 것이죠. 언제 어떻게 피는지 알지 못하는 안개와 같이 우리는 어떤 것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정말 이들이 어디서 장사를 해서 얼마나 벌어올지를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더 알지 못하는 것은 이들이 내일 장사를 하러 떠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거고요. 내일 떠나려고 해도 오늘 갑자기 몸이 아플 수도 혹은 가족에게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나 자신에게 어떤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내일 가려는 길에 폭풍우나 지진을 만날 수도 있고요. 가려는 도시가 도적이나 전쟁 등을 만나나 폐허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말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 없고요. 어떤 일이 있을지 전혀 알지 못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물론 이런 일들이 일어날 확률은 정말 극히 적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야고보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는 정말 한치 앞도 알지 못하는 생을 살아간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장담할 수 없는 삶을 살고 있고요. 그 언제 어떻게 주님의 품으로 다시 돌아갈지 모르는 삶을 산다는 것이죠. 야고보는 그런 허탄한 것들을 자랑하려고, 그런 것들을 자랑하려 하지 말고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4장 15절의 말씀을요, 새번역 성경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리어 여러분은 이렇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 것이고 또 이런 일이나 저런 일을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돈을 얼마 벌겠다, 내가 그 도시에 가서 장사를 얼마나 해서 이익을 얼마나 불려오겠다, 이런 말을 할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면 내가 무슨 일이든 하고 무슨 일이든 내가 주님이 말씀하시면 하겠다, 이런 말을 해야 한다. 내가 주님이 말씀하시면 살아간다, 이런 말을 해야 한다 라고 야고보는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지금 하는 자랑은 허탄한 것이니 그런 자랑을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아마도 이 자랑이란 것은 뒤에 나오는 부자들에게 하는 메시지와 연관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2장에서 살펴보은 바와 같이 초대교회는 그 사람의 부와 지위로 사람을 차별했습니다. 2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을 보면요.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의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clears throat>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아 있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장에서도 이와 비슷한 경고를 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런 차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문화가 교회 안에 있게 되면 발생하는 문제가 또 내 자신의 부유함을 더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겠죠. 부유한 자에게 더 나은 대접을 해주고 가난하고 남루한 자에게 하대하고 막대한다면 당연히 사람들은 자신의 부유함을 드러낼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나를 더 좋은 대우를 해주니까, 그렇게 해야 나에게 더 좋은 대우를 해주니까 어쩌면 그런 것들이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게 교회 안에서 당연하게 여겨진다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교회는 그 어떤 사람도 차별받지 않아야 하는 곳인데, 부유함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곳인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는 전혀 다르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곳이 되어버리는 것이 이런 교회의 현실이라는 것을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런 허탄한 자랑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기를 야고보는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면서도 하지 않는 것은 죄라고 말합니다. 야고보는 지금 우리에게 선을 알려주었습니다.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 알려주었습니다. 허탄한 자랑, 이런 자랑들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게 선한 일이라는 것을 야고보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는 자명합니다. 허망하고 없어질 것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것과 그분의 은혜 안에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자랑해야 합니다. 다른 어떤 것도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알고 있기에 그런 것들을 자랑하는 것이고, 다른 것을 자랑한다는 것은 곧 죄를 짓는 것이라는 것 말입니다.
오늘 이 15절의 말씀은 야고보의 삶의 방식을 생각하게 합니다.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 말씀 자체가 야고보가 어떻게 살았는지, 야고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종된 삶을 살 때 어떤 태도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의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어떤 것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야고보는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기에 그는 교회의 지금의 우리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나는 지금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언젠가는 없어질 것, 언젠가는 사라질 그 헛되고 헛된 것들에, 언제고 내 것이 아니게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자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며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야고보를 자랑하지 않으셨을까요? 사탄에게 욥을 자랑하셨던 그 하나님이 야고보도 자랑하셨지 않았을까요? 왜? 야고보는 하나님을 그렇게 자랑했으니까요. 우리가 세상의 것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많은 것을 가진 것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랑거리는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야고보의 들은 고백을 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그리고 그 삶대로 살아가는 야고보를 얼마나 예쁘게 보셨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됐다는 것을 자랑하기를 소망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을 자랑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그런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랑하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 허탄한 것들을 자랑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하나님, 우리가 정말 저 안개와 같이 잠깐 피었다가 없어지는 그런 것들을 자랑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주님, 만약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모든 삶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만약 그렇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됐다는 것을 자랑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른다는 그 말씀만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온전히 온전히 주님만을 기뻐하며 주님의 자랑거리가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 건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담임 목사님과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을 자랑합니까? 하나님, 내가 어떤 것들을 자랑하고 살아갑니까? 하나님, 다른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게 하시고, 다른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는